쌍용자동차 스마트키 배터리 교체 영상입니다. 해당 키는 이 뒤편에 이 부분이 뒷판이 열리게 되고요. 그 안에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. 이 뒷판을 열기 위해서는 원래는 이 은색 부분이 보조키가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는데요. 이 동그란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열립니다. 보조키가 전체가 밑으로 내려오게 되고요. 이 틈, 생긴 틈 사이로 이 오링이나 오백 원짜리 동전 같은 걸 넣으셔서 이 방향으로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틀어주시면 자, 이렇게 뒷판이 분리가 됩니다. 뒷판을 분리하셨으면 배터리를 제거하셔서 배터리 규격을 확인하신 후에 규격에 맞는 배터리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배터리가 준비가 되셨다면 배터리를 배터리 홈에 넣으시고 이 뒷판을 다시 체결하신 후에 이 버튼을, 동그란 버튼을 누르셔서 보조키까지 위로 올려주시면 해당 모델 쌍용자동차 스마트키 배터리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.